사랑합니다. 아무리 신앙이 좋은 사람도 그 자신이 살아가고 있는 시간 그리고 그 공간에 매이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자신이 사는 시대나 그 공간을 초월해서 사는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때로 나라가 매우 어려울 때 태어난 사람은 그 어려움을 그의 한평생 온몸으로 받아내야 합니다. 참 슬픈 일이죠. 태평성대를 누릴 때 태어난 국민과 나라가 큰 환난 중에 있을 때 태어난 국민은 삶의 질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시간과 공간에 매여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지요. 그러나 우리를 얽어매는 것들은 시간, 공간 말고 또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우리의 신앙 색깔입니다. 내가 물려받은 신앙 색깔, 나 스스로 가지고 있는 신앙에 대한 정의, 우리는 여기 매여서 살아요. 그것이 옳다고 믿고 살 뿐, 그것이 정말 성경적인 신앙 색깔인지 아닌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질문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 바른 것인가? 그러나 그때에도 내가 답을 내렸다고 해서 그것이 다 옳다고 말하는 건 안 됩니다. 우리는 부족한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내 지혜가, 내 판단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되더라도 겸손하게 자신을 돌아보고 말을 할 때는 조심조심 해야 되는 거죠. 앞선 본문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역절이 왕명을 받아서 급히 나갔다 그래요. 왕의 명령이 굉장히 급했던 거죠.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수산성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을 죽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 명령이 얼마나 지엄했던지 역졸이 급히 뛰어나갑니다. 온 유다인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초상집입니다. 그때 모르드개가 사촌 여동생이었던 에스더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네가 왕 앞에 나가서 우리 백성들 너무 억울하게 죽을 것 같으니 살려달라고 요청해라. 그러니까 에스더가 자신의 내시였던 하닥에게 말을 입에 담아줍니다. 당신도 알고 백성 모두가 알지 않습니까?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왕에게 나아가면 우리는 죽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결국에 에스더를 통해 모르드개를 통해 유다인들이 구원받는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지만 아무리 신앙이 좋은 에스더도 이 시간, 이 공간에 매일 수밖에 없어요. 나가면 죽어요. 그걸 알기 때문에 너무 무모한 일을 내게 시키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거죠. 바로 그때 모르드개가 말합니다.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어찌 보면 굉장히 무례한 말입니다. 법을 모르는 것도 아닌데 에스더는 왕궁에서 얼마나 외롭지 않았겠습니까? 왕후가 되었다고 하지만 사실 바로 직전 왕후 와스디가 어떻게 폐위가 됐죠? 그 난폭한 아하수에로 왕이 주흥에 그만 취해서 자신의 아내를, 아내를 신하들 앞에서 춤추라고 하지 않았어요? 아내까지 이렇게 욕보이는 왕이잖아요. 에스더 무섭지 않았겠습니까? 그 자리에서 폐위시키는 왕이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자신의 출신도 유다인인데 자신도 죽어야 될 텐데 오빠는 왜 이걸 모르고 나에게 이렇게 모질게 말하는 겁니까? 내가 언제 나 혼자 목숨을 건질 거라고 생각했다고 이렇게 나를 몰아붙일 수 있단 말입니까? 때로 슬픈 일입니다. 에스더의 마음과 관계없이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할 게 있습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한 바가 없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나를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고 있을 거다 라고 사람들이 나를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컨대 담임 목사님이 우리 생활을 알까? 목양실에 갇혀서 우리 생활을 알까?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당회실에 갇혀서 장로님들이 우리 생활을 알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신앙 색깔에 갇혀서 저 사람이 나를 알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언제든 갇혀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법에도 가두어집니다. 꼼짝을 할 수 없을 수 있습니다. 너무 억울합니다. 그러나 남들은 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혹 내가 어디엔가 가두어져 있는 사람은 아닌지, 내 시간, 내 공간, 내 신앙 색깔, 내 정의, 내 기준, 이 어느 곳에 빠져 있는 건 아닌지. 에스더가 움직일 수 없었던 이유는 법도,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왕 앞에 서면 죽는다 라고 하는 법도 안에 가두어져 있습니다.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한 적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그의 말을 따르면 그는 법도 안에 가두어져 있습니다. 무엇라도 해야 할 상황이지만 법도가 그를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다인은 어떻게 살아나야 합니까? 자신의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방식으로 유다인을 구원하실까요? 하늘에서 번개를 내려서 아하수에로를 죽일까요? 바람을 부려, 불 불게 해서 아하수에로 왕을 날려버릴까요? 술을 마시다가 심장마비를 오게 하실까요? 그러실 수도 있겠죠. 하나님이 마음만 먹으시면 얼마든 그렇게 하실 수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그 방식을 택하지 않으셨어요. 전혀 다른 방식을 택하셨습니다. 네가 왕후의 자리에 있는 것이 지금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하닥에게 모르드개가 들려준 말입니다. 아무리 왕후라 하더라도 직전 왕후가 어이없는 이유로 폐위를 당했고 현재 왕후도 함께 몰살당해야 할 유다인일 뿐이지만 모르드개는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네가 왕후의 자리에 있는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위함이 아닌지. 우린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나는 왜 이때 여기에 있는가? 시간과 공간이 나를 얽어매지만 그 시간과 공간과 관계없이 영원을 사시는 하나님이 나를 무엇을 위해 여기에 두셨는가? 왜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 일산교회에서 이렇게 만났습니까? 저는 경쟁률을 뚫고 여기 온 목사이고 여러분들도 교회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 교회 세워보기 위해 여기 오셨습니까?
우리는 처음 이곳에 올 때 일산교회를 알지 못했습니다. 분명 하나님이 뜻이 있어 이천이십삼 년에 저는 담임 목사이고 여러분들은 성도로 주님이 이곳에서 만나게 해주셨을 거예요. 분명 이천이십삼 년 일산로 오백십이라고 하는 공간에 일산교회를 두신 이유와 목적이 분명할 겁니다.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 왜 우리가 여기 있습니까? 그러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 신앙의 대상이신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 그분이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겁니다. 하닥으로부터 그 말을 들었던 모르드개는, 아, 하닥으로부터 그 말을 들었던 에스더는 다시 모르드개에게 부탁합니다. 수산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을 불러 모으고 삼 일 밤낮 동안 아무것도 먹지 말고 금식하십시오. 나도 나의 시녀와 함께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간의 매입니다. 공간의 매입니다. 때로는 법도의 매입니다. 때로는 신앙 색깔의 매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질문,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그 질문을 하게 되면 한 가지 결론을 얻습니다. 삼 일 밤낮을 금식하며 기도한다. 시간과 공간을, 법도와 자신의 신앙 색깔을 뛰어넘어 버리시는 그 하나님을 향해 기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초상집이 되어버린 유다인들의 마을이지만 하늘은 열려 있잖아요. 시간과 공간이 그들을 얽어매도 지엄하고 시급한 왕의 명령이 그들 앞에 있어도 하늘은 열려 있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잖아요. 나를 위하여 금식하라. 이제 법도를 깨려고 합니다. 제한된 시간과 공간이지만 그 제한을 뚫고 왕 앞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인간 에스더는 자신이 없습니다. 될지 안 될지도 모릅니다. 그때 할 수 있는 한 가지가 있죠. 기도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앞뒤가 막혀버린 바로 이때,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라고 하는 질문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가십시오. 쉬 말을 내지 마십시오. 이것이 옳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잠잠히 주님 앞에 엎드려 금식하듯 기도하십시오. 모든 걸 초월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실 겁니다. 모르드개가 에스더의 명령을 듣고 그대로 행하니라. 처음 모르드개는 에스더를 몰아세웠습니다. 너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모욕적인 말입니다. 그러나 그런 모르드개도 하나님 앞에서 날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 요청을 받고 그대로 했습니다. 만일 남편이 아내에게 여보, 우리 금식하며 기도합시다. 아내가 남편에게 여보, 우리 금식하며 기도합시다. 부부가 서로 서로 소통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부모와 자식이 이렇게 아빠 엄마 나 위해 기도해 주세요. 얘들아 아빠 엄마 위해 기도해 줘. 이렇게 거룩한 대화를 할 수 있다면 시간과 공간의 매임을 뚫지 않겠습니까? 법도와 자신의 신앙 색깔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대면하는 가족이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다른 모든 기도의 제목을 뒤로 물리시고 내가 한 아내의 남편이 된 이유가 무엇인지, 내가 한 남편의 아내 된 이유가 무엇인지, 이천이십삼 년 왜 우리는 일산교회에서 만났는지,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한번 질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시간과 공간에 법도 또 자신의 신앙 색깔에 매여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자칫 말을 잘못 내면 크게 실수합니다. 바로 그때 주님 앞에 고요히 엎드리십시오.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